다음은 김원웅 광복회장께서 기념사를 하겠습니다.
우리 정부는 일본의 경제 보복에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. 한 발짝도, 한 발짝도 뒷걸음질 쳐서는 안 됩니다. 정부는 국민을 믿으십시오. 우리 국민은 정부를 굳게 굳게 믿고 있습니다. 일본 아베 정권은 큰 오판을 했습니다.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정부를 과소평가한 것입니다. 우리 정부는 일본의 경제 보복에 잘 대처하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의연하게 잘 대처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께 격려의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